자영업자?
자영업자도 노동자인데요.
사장 노동자지? 일하는 만큼 벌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잖아. 자영업자한테 노력은 있어도 노동은 없어.
일하는 만큼 버나요?
꿈에 가까워지는 게 버는 거지. 잠깐, 근데 너 지금 나한테 말대꾸한 거니? 나 그렇게 들렸는데?
아니요. 그럴 리가요. 장단을 맞춰드린 거죠. 존경하니까.
진주, 넌 말이 너무 많아. 어쩔 때 나보다 더 많은 것 같아. 좀 다물어. 다물고 있어. 나 보조 때는 작가님 입모양 보고 살았어. 다 닮으려고. 다 새겨놓고 고이 간직했어. 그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.
저는 헌혈도 꾸준히 하고 살은 좀 빼려고 하는데.
야!
죄송합니다.
야, 너는 말하는 만큼만 좀 글을 좀 써봐라. 왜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해서 기분이 나쁘게 만들고 그러니? 쾌변하고 상쾌한 아침에?
점심인데요.
방으로 재빨리 들어가 버리는 이라고 표현하면 쉬운 거잖아? 방으로 슝? 방으로 슝? 네가 작가야?
방으로 슝하고 읽는 사람이 어딨어요. 방으로 슝 하고 읽지. 그럼 재빨리 도망간다는 표현이 되죠.
아니, 슝?
아니 슝 말고 슝.
어, 그래, 슝! 슝! 근데 우리 작가잖아. 아니, 최소한 이해는 되게 써야지. 슝이 뭐야?
방으로 슝하면 슝 들어가지. 슝 엎드리겠어요? 이거 알아듣기 쉬운데. 그것도 아주 쉽고 재밌게. 아, 그리고 작가님은 여기 강팍하게라고 쓰셨죠? 강팍? 강팍이란 단어 요즘 누가 써요? 모르는 단어를?
요즘 애들이 안 쓴다고 안 쓰는 게 작가니? 우리말 나들이 부정하는 거야? 국어 파괴의 길에 동참하는 게 작가의 길이야? 네가 작가야?
아니 행동지문이잖아요. 이거 서점에 내다 팔 거면 저도 슝 안 쓰고 갸, 가, 가, 갸. 발음도 안 돼. 뭐 그런 단어 쓰죠. 근데 이건 스태프들 배우들 이야기 쉬우면 되는 거잖아요.
너 나가.
에?
슝 나가. 흔한 말로 잘리는 거야, 너.
싫어요. 전 부당합니다 이거. 전 못 나가요 저.
그래? 내가 나갈게.
에? 어,